당신을 진심으로 그리고 깊이 사랑했던 누군가가 오늘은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바꿔버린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조용한 순간마다 당신의 이름을 마음속에 품고 당신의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당신을 사랑했던 사람. 그러나 그 사람은 지금 당신 곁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과 함께 걷지도 웃지도 인생이 힘들 때 당신의 손을 잡아주지도 않습니다. 대신 멀리서 감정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혹은 둘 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리는 사랑이 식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결코 마주하지 못한 강력하고 인생을 바꿔놓을 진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에 대한 그들의 사랑은 요란하게 주목받으려 하지 않고 조용히 그들의 모든 행동 속에 세우며 있는 드문 종류의 사랑입니다. 침묵 속에 머무르며 인내심 있게 기다리는 사랑. 만약 당신이 그들의 마음속을 볼 수 있다면 그곳에는 다른 누구도 닿지 못한 곳에 당신의 이름이 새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감정이 약해져서 떠난 것이 아니라 너무 강했기 때문에 떠났습니다. 당신과의 가까움이 그들로 하여금 평생 피하고자 했던 감정을 느끼게 만들었기 때문에 한 발짝 물러선 것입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그들에게 너무 현실적이고 너무 강렬하며 너무나도 취약하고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당신을 잊고 싶어서가 아니라 당신 가까이에 있으면 자신을 너무 생생하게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사랑이 오래된 상처를 건드렸기 때문에 도망쳤습니다. 그 사람은 과거에 깊이 상처받은 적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이 아니라 친밀함과 사랑에 대한 인식을 영원히 바꿔놓을 정도로. 어느 순간 그들은 열린 마음은 곧 고통이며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것은 결국 버려짐으로 끝나고 취약함은 곧 약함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다 당신이 나타났습니다. 당신은 단순한 끌림 이상의 무언가를 그들 안에서 일깨웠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보았습니다. 진정으로 보았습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안전함과 이해받는 느낌을 주었지만 동시에 감정적으로 완전히 드러난 듯한 느낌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을 지금까지 그 무엇보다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서 떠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떠난 것입니다. 당신의 존재가 그들이 수년간 쌓아온 벽을 무너뜨렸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그동안 결핍되어 있던 감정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논리, 자존심, 거리감 뒤에 숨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들 안에서 스스로 감당할 수 없다고 느낀 무언가를 깨웠고, 그 변화에 맞서기보다는 그들이 알고 있던 유일한 방법, 거리두기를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감정적 냉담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정의 압도였습니다. 당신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정말 나를 사랑했다면 떠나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사랑은 언제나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때로 사랑은 두려움으로 나타나고, 때로는 가장 간절히 원하는 것에서 도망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당신을 너무 사랑했기에 자신에게 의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그에게 충분한 사람일까? 내가 그를 상처 입히면 어쩌지? 그를 잃으면 나는 무너질 거야. 당신은 그들의 가장 아름다운 꿈이자 가장 큰 두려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위험 대신 안전을, 헌신 대신 통제를, 가까움 대신 거리를 선택했습니다. 당신을 잃고 싶어서가 아니라 당신의 사랑이 가진 힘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그들은 마음속에서 조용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당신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평화를 찾지 못합니다. 그들은 여전히 당신과의 순간을 떠올립니다. 당신의 말, 미소, 그리고 당신이 그들에게 마치 집에 도착한 것 같은 느낌을 주던 그 감정. 그들은 당신이 잘 지내는지 궁금해합니다. 무엇이 될 수 있었는지를 생각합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이제 다 잊었다고 말하지만 마음은 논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깊은 밤이 되면 진실이 떠오릅니다. 그들은 당신을 그리워합니다. 당신의 가까움을 갈망합니다. 충분히 용감하지 못했던 자신을 후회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두려움이 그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다시 마음을 여는 것, 관계를 맺는 것, 통제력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멀리 있습니다. 비록 그들의 모든 부분이 당신에게 가고 싶어 하더라도. 당신들을 갈라놓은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사랑의 부족도 배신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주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순수하고 진실하며 드문 존재로 보았고 마음 깊은 곳에서는 당신의 진심에 어울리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더 안정적이고 더 확신에 차 있으며 감정적으로 더 성숙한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실망시키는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방정식에서 지워버렸습니다. 자기 파괴를 자기 보호로 가장한 채로 그들은 조용히 치유하고 있습니다. 이 거리는 영원한 단절이 아니라 잠시 멈춤입니다. 고통스럽지만 필요한 공간. 그들은 내면과 마주하는 법을 배우며 서서히 중요한 깨달음에 이르고 있습니다. 도망침은 평화를 주지 않습니다. 회피는 사랑을 지우지 못합니다. 그리고 거리는 연결을 약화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실을 더 선명하게 만들 뿐입니다. 언젠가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서 도망치는 데 지쳐버릴 때 그들은 깨달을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완벽하지 않지만 용감하다는 것을. 당신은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당신이 알든 모르든. 어쩌면 당신은 자신을 의심했을 것입니다. 왜 그들이 싸우지 않았는지, 왜 떠났는지. 어쩌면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당신은 너무 강렬했고, 너무 의미 있었고, 너무 진실했습니다. 그들은 그 사랑 속에서 성장하기보다 그 앞에서 물러섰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단지 누군가가 멀리 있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랑은 변합니다. 기다립니다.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에게 의미하는 바는, 이 메시지는 당신에게 그들을 쫓으라고도 멈춰 서 있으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영혼이 이미 느꼈던 진실을 드러냅니다. 당신은 중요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들의 거리는 당신의 가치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었습니다. 단지 그들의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오든 아니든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누군가를 너무 깊이 사랑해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사랑은 평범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드물고 강하며 당신이 그 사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드럽게 기억하세요. 때로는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아직 배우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부분을 치유하기 전까지는 자신을 진정으로 살아있게 만드는 마음으로부터 도망칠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용기가 자라고 치유가 재연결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우주는 진정한 사랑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그러니 숨을 쉬세요. 의심을 내려놓으세요. 진실을 믿으세요. 그들은 당신이 사랑받을 만하지 않아서 떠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사랑하는 데 필요한 용기를 아직 찾지 못했기 때문에 떠났을 뿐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가까이든 멀리든 그들은 당신의 마음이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문제가 아닙니다. 당신은 깨어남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에 감사합니다.